1단원 유리수와 순환소수의 B단계에서의 5번 문제를 풀이하겠습니다. 순환소수 0.46, 6에다 점을 찍은 이 순환소수를 유한소수로 만들기 위해 곱해야 할 최소의 자연수를 구하여라. 자, 일단은 그러면은 순환소수를 한번 분수로 나타내 보면은 90분의 46 빼기 4겠죠. 그럼 얘는 90분의 42가 됩니다. 근데 유한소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분모가 2와 2 또는 5 이외의 소인수를 가지면 안 되죠. 그래서 얘를 나타내주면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형태이고요. 42는 2 곱하기 3 곱하기 7의 형태를 가집니다. 그럼 2와 3 둘 다 약분이 되고요. 얘는 3 곱하기 5분의 7로 남습니다. 근데 유한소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가 방금 말했듯이 이 분모가 2나 5 이외의 소인수를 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3을 곱해야지 유한소수를 만들 수 있겠죠. 그래서 정답은 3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